한번 비침을 얻었다. 한번 빛을 받았다는 것은 이 복음에 대한 가르침을 받아서 진리를 알게 됐다는 거예요. 야, 어느 순간인가 복음의 가르침을 받아서 진리를 깨닫게 됐다는 거예요. 아, 이것이 진리구나. 하나님 말씀, 성경이고 진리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아멘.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하늘의 은사가 뭡니까? 죄를 회개함으로 용서를 경험했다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것이죠. 죄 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받기 전에 먼저 죄 사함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늘의 은사를 맛봤다. 죄에 대한 용서와 구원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성령에 참여했다는 것을 뭘 말합니까? 거듭남과 은사를 의미하는 것인데 이것은 주님과 교제하게 됐다는 교제. 성령에 참여했다는 것은 우리가 주님과 영적인 교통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성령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진다. 하나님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기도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응답을 체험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이 선한 말씀이 뭐죠? 하나님 말씀은 선한 말씀인데 이것은 구원의 복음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신구약 성경에서 그 핵심 진리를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는데 그게 뭡니까? 믿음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고 또 영생이 무엇인지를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죠. 또 계시가 무엇이며 생명이 무엇이며 또 정결함이 무엇이며 궁극적 구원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내세의 능력이 뭐죠? 내세의 능력. 이것은 바로 천년 왕국에서 이루어지는 경험, 새하늘과 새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 경험을 말하는 것인데 그것을 미리 맛보는 거예요. 그 뭡니까? 신유. 이런 불치의 병으로부터 고침을 받는 체험들, 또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마음의 평강을 의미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불행하게 됐는데 내 마음에 평안이 있는 거예요. 옛날 같았으면 실패를 경험하고 그랬을 때 내가 참담한 위치에 있을 때 슬프고 괴롭고 낭망이 되고 그랬었는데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마음의 평안함과 그 평정심이 내 마음을 주관하는 거예요. 우리가 천년왕국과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요, 하늘의 그런 기쁨과 평안이 있잖아요. 그것을 이 땅에서 경험한다는 거예요.
아멘.
신유와 마음의 평강을 경험한다. 이것이 바로 내세의 능력을 맛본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멘.
자, 이렇게 이러한 경험을 하고 나서도 이 같은 분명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또 구원의 이런 경험을 하고 나서도 타락한 자들은, 6절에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회개 기회를 주지 않는다. 이것은 바로 배도를 말하는 것이죠. 타락했다는 것은 바로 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배도. 가룟 유다와 같은 배도. 결정적으로 주님을 부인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주되심을, 구주되심을 부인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시 돌이켜 회개할 수 없는 성령 훼방죄에 걸리는 거예요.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의도적으로 반복적으로 짓는 죄를 의미합니다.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멀리 떠났다, 멀리 떠났다. 또 죽음에 이르는 죄를 의미하는 거예요. 죽음에 이르는 죄. 가룟 유다는요, 이와 같이 주님을 배반하여 팔았죠. 그리고 나서 후회했습니다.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후회했어요. 사람이 후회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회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령 훼방죄에 걸린 사람들의 특징은요, 회개가 안 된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회개가 안 되게 돼 있어요. 회개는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회개가 안 되게 돼 있다. 그 심정이 메말라 버렸어요. 회개가 안 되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괴로운 거예요. 가룟 유다도 괴로웠습니다. 내가 미쳤지. 내가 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가 왜 예수님을 팔았을까? 내가 왜 팔았을까? 그래서 그 은 30, 예수님을 팔고서 받았던 그 돈을 가지고 종교 지도자들을 찾아가서 이 돈을 다시 돌려줄 테니까 예수님을 놓아주시오 했지만 그들이 뭐라고 합니까? 네가 선택한 것이니 네가 알아서 책임져라. 우리와 무관하다. 돌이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때 그는 그 마음에 있는 그 괴로움으로 인해서 후회하고 또 후회하면서 결국 자살했습니다. 우리가 성령 훼방죄에 걸린다. 결정적인 예수님을 부인함으로 타락한 사람은요, 후회는 할 수 있지만은 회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회개가 안 된다. 이미 성령이 떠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사람이 말로써 구원을 얻기도 하지만은 말로써 성령 훼방죄에도 걸리는 거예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복음의 빛을 받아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내가 마음으로 믿을 때 주님은 그것을 의로 여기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 여기신다. 그리고 믿어진 바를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에 이른다. 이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영혼의 구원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처럼 말로써 성령을 훼방한다. 예수님께서 성령 훼방죄에 대해 설명하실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유대인들이, 특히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일을 보고서 귀신을 쫓아내고 하는 일을 보고서 내가 하는 그 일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하는 일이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기적을, 그 의로운 일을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하는 일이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비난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람이 말로써 인자를 거역하면 용서를 받지만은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훼방하는 죄는 현세에서와 또한 내세에서도 용서를 받지 못한다고 말씀했어요. 너희가 나를 믿지 못하겠거든, 너희가 내 말을 믿지 못하겠거든 나의 하는 그 일을 보고 나를 믿으라 말씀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아니 저 사람이 목수의 아들, 요셉의 아들 아닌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를 우리가 알고 있고 그 육신의 형제도 우리가 알고 있는데 저 사람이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저런 지혜로운 말이 어디서 저가 언제 저런 것을 배워서 이런 말을 할까? 의구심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비난하고 그리고 비판했어요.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모든 일은 성령의 거룩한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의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광야로 나가셔서 40일 동안 금식하신 후에 시험을 이기셨고 그리고 착한 일을 시작하셨던 거예요. 성령의 사역이었습니다. 너희가 나를 믿지 못하겠거든. 내 말을 믿지 못하겠거든. 나의 하는 그 일을 보고 나를 믿으라. 예수님이 하시는 그 모든 사역은 메시아의 사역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귀신의 사역으로 돌리는 것, 그것이 성령 훼방죄에 걸려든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훼방죄가 어떤 독특한 큰 어떤 다른 죄가 지어야 어떤 것이 그 성령 훼방죄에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말로써 성령 훼방죄에 걸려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사역을 그렇게 귀신의 사역으로 잘못된 것으로 그렇게 말하고 비방한다면 그것이 성령 훼방죄에 걸려든다.
우리는 이 같은 하나님의 말씀, 이 신앙의 초보를 잘, 기초를 잘 닦아야 되는 거예요. 이 신앙의 기초가 잘 다져진 사람, 잘 배우고 가르침을 받아서 이 같은 것이 잘 정립된 사람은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신앙의 성장을 향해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숙을 향해 나가라.